주택 건설명가 한신더휴가 양주 신도시에 선보이는 프리미엄 명품 단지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팔십사 비 유니트 앞에 나와 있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총 칠백이십사 세대 중 백구십사 세대가 공급되며 침실 세 개, 거실, 주방, 욕실 두 개로 시공되는데요. 팔십사 에이 타입과는 다른 공간의 매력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팔십사 비 타입은 확장형 타입으로 유상 옵션이 혼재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세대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집의 첫 공간, 현관입니다. 집을 대표하는 얼굴인 만큼 정말 깔끔하면서 세련됐죠? 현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디딤판은 인조 강화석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옆으로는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천장에서 바닥까지 꽉 차게 수납장을 넣어드렸기 때문에 우리 가족 사계절 신발 걱정 없이 보관할 수 있고요. 다용도 우산걸이와 퀵라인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 젖은 신발과 우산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고요. 자주 신은 신발은 신발장 하부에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쪽을 보시면요. 고급스러운 브론즈경이 보이시죠? 외출 전 옷매무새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고요. 문을 열면 바로 이렇게 현관 창고가 나오는데요. 부피가 큰 캠핑용품이나 생활용품을 보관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현관의 경우 고급 현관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신발장 내부에 우드 패턴 마감재 및 라인 조명과 하부 조명이 적용되며 현관 창고 전면이 브론즈경으로 시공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쪽으로는 사생활 보호는 물론 외부 소음 차단에 좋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욕실 일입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욕조가 제공되며 측면에 자주 사용하는 욕실용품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센스 있게 마련해드렸습니다. 바닥과 벽은 타일로, 젠다이는 인조 강화석으로 마감되며 다양한 욕실용품을 충분히 보관할 수 있도록 거울 일체형 슬라이딩 욕실장이 제공되는데요. 안쪽으로는 매립형 콘센트와 가이드바를 설치해 안전까지 세심하게 신경 썼습니다. 비데 일체형 양변기와 환기와 제습, 헤어 및 바디 드라이 기능을 갖춘 천장형 복합 환풍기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녀방으로 사용하기 적합한 침실 이입니다. 채광과 환기는 물론 자녀의 안전을 위해 반창호로 시공되며 한쪽에 깔끔한 붙박이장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일상복을 수납하기 충분한 사이즈죠. 측면에는 거울과 함께 다양한 소품을 정리할 수 있는 실용적인 공간으로 마련됩니다. 우리 집에 딱 맞는 붙박이장을 원하신다면 유상 옵션을 통해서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 천장에 설치된 시스템 에어컨과 환기형 공기청정기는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침실 이 옆에 위치한 침실 일입니다. 이 공간 역시 따뜻한 햇살이 잘 들도록 창이 있는데요. 자녀방이나 나만의 다이닝룸, 취미 공간 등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스페셜한 공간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으로 이동하기 전에 이 공간을 먼저 소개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곳에 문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팬트리입니다. 이 팬트리는 이제 아파트의 필수품이 되었죠. 시스템 가구가 설치되어 있어 식재료나 각종 주방용품을 보관하기 충분한 공간으로 제공됩니다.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겠죠? 여자들의 로망을 모두 담은 주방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의 주방과는 다른 분위기죠. 기역자형 구조의 아일랜드를 놔드렸고요. 수납 공간도 위아래로 넉넉하게 제공해드립니다. 기본으로 주방 상판은 인조 대리석, 벽은 타일로 시공되며 일반형 싱크볼과 침니형 후드가 제공되는데요. 현재 팔십사 비 타입에는 주방 특화 유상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주방 상판과 벽은 내구성이 좋은 세라믹 타일이 적용되며 수동 플랩장과 사각 싱크볼, 독립형 후드로 시공됩니다. 여기에 주방 특화 알트 이 옵션 선택 시 식탁 겸용 대형 아일랜드를 함께 설치해 공간 활용도를 높여드리는데요. 마치 고급 레스토랑에 온 듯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주방의 일손을 돕는 다양한 가전 옵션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삼 구 가스 쿡탑과 음식물 탈수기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인덕션 삼 구 쿡탑, 식기세척기, 빌트인 전기오븐과 하부 프라이팬 서랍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빌트인 냉장고와 삼 도어 상부장, 인출식 서랍장이 공간에 딱 맞게 설치되니까요. 꼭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주방 옆에 위치한 다용도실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배치해도 넉넉한 공간으로 제공됩니다. 가족들의 힐링 공간 거실입니다. 거실도 굉장히 넓고 세련됐죠. 기본 천장고에 우물형 천장을 적용해서 개방감을 한층 극대화했고요. 통창으로 되어 있어 탁 트인 조망은 물론 고급스러운 외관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을 조금 더 품격 있게 만들어주는 마감재도 곳곳에 쓰였는데요. 아트 월은 물론 아트 월 옆 복도까지 유럽산 세라믹 타일을 적용했으며 거실과 주방, 복도는 시트 판넬로 마감해서 우아하고 품격이 느껴지는 감각적인 분위기로 연출했습니다. 모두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천장에도 조명 특화가 적용됐는데요. 우물천장 라인 조명과 실링팬, 아트 월 조명, 주방 천장 루버 판넬 등 조명으로 달라진 분위기를 느껴보고 싶다면 조명 특화 옵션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과 환기형 공기청정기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으며 세대 간 통화, 승강기 호출, 주차 위치 확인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된 월 패드가 스마트한 생활을 도와드립니다. 우리 집의 메인 공간, 안방입니다. 모던하면서 분위기 있는 공간으로 연출되어 있는데요. 가장 먼저 한쪽 벽면을 채운 대형 드레스룸이 눈에 띕니다. 안쪽을 보시면 상의와 하의, 원피스 등 다양한 옷을 수납하기 좋고요. 겨울이불 같이 부피가 큰 침구류도 정리하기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명이 매립되어 있어서 더욱 예쁘네요. 또한 안방의 경우 발코니 확장 시 기본으로 파우더장과 드레스룸 가구 도어, 시스템 가구가 제공되는데요. 한 가지 더 선택권을 드립니다. 바로 유상 옵션으로 올인원 드레스룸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이 옵션을 선택하시면 one 슬라이딩 도어와 함께 은은한 조명이 매립된 시스템 가구가 설치됩니다. 와, 정말 명품 매장에 온 것처럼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는데요. 계절별로 자주 입는 옷과 패션 소품까지 이곳에 수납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에 천장형 제습기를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어 옷 관리도 걱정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욕실 이입니다. 세면대와 양변기, 샤워부스로 조성되며 넉넉한 슬라이딩 욕실장을 통해 욕실 용품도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환기와 제습, 헤어 및 바디 드라이 기능을 갖춘 천장형 복합 환풍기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팔십사 비타입을 둘러봤는데요. 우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효율적인 공간 설계, 다양한 옵션들까지 그동안 꿈꾸던 품격 있는 삶을 누릴 수 있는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역시 건설명가 한신더휴의 남다른 클래스였습니다. 팔십사 비타입에 대한 추가 문의사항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